할렐루야. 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예. 한 주간에 또 반절이 훅 갔네요. 예, 큐티합시다. 오늘 이십오 일차 큐티 시작합니다. 오늘 칠월 십칠일, 어, 박해받는 나라 중보기도 오늘 예멘 올라왔더라고요. 여러분, 예멘은 중동에 아랍에미리트, 예멘, 오멘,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묶여있는, 예, 그곳입니다. 박해 순위 삼 위입니다. 예. 음, 오늘 기도 제목이요. 제자훈련을, 제자훈련을 담당하는 지도자, 여성 지도자와 남성 지도자가 이 제자훈련 배우는 과정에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서로 간에 다른 신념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술이, 둘이 대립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불일치하고 그러다 보니까 밑에 이제 성도들에게, 신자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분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어, 개종자들, 음, 기독교로 개종한 개종자들이 말씀에 대한 연구들, 공부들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자훈련에 있어서 오픈도어 선교회도 많이 신경 쓰는데 그런 서로 간의 의견들이 불일치할 때 참 너무 어렵죠. 어, 지도자들이 바로 서야 되는데 여러분 정말 참 목자의 음성을 따라 믿음 안에서 더 깊이 성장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기도 부탁 올라왔습니다. 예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 오늘 큐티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오늘 디모데전서 마지막입니다. 예, 마무리입니다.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천천히 봉독해 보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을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단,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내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어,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쪽으로 너는 에베소 교회를 맡아서 가서 이렇게 잘 전하거라. 소위 에베소 교회 목사님으로 추천한 거죠. 그리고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모데가 연소한 자라고 하거든요. 나이가 어린 자라고. 그러니 나이가 어리니 어, 부한 사람에게도 경제력 있는 사람에게 어, 헌금을 독려하기도 어려울 것이고, 그리고 거짓 교훈들에 휩싸여 가지고 거짓 교훈을 막 주장하는 자들에게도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똑부러지게 말하기도 어려울 것이어서 바울이 노심초사합니다. 소위 어, 디모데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마지막에 결론을 에베소 교회를 축복하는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축복하면서 편지를 마칩니다. 그런데요, 어, 저는 오늘 큐티 맨 처음 딱 큐티 딱 피자마자 책 피자마자 훅 와닿았어요. 너무너무 이거 말씀 꽉 잡아야지 이렇게. 뭐냐, 십일 절 첫 절이 이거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 어, 얼마나 가장 듣기 좋은 찬사입니까? 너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너는 정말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구나. 그러듯이 너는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구나. 이 하나님의 사람아, 이 표현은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특별히 다윗, 모세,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특별히 택한 종에게 했던, 어, 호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호칭을 바울이 디모데의 편지에 디모데에게 하는 것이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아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 피하고 따라라 이럽니다. 넌 이것을 피하고 넌 이것을 따라라 합니다. 근데 무엇을 피하냐? 이전에 말했던 거. 돈을 일만 악으로 삼아라. 돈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라. 돈은 사용하는 것이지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이러면서 피해야 될 것들을 예, 얘기하죠. 얘기했던 그 세상적인 것들을 피하라. 그리고 무엇을 따르냐? 오늘 어, 십일 절 한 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의와, 의는 뭐냐면 올바름입니다. 올바름, 그리고 경건과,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바른 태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바른 행동, 이것입니다. 이런 경건과 믿음과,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 예, 신뢰와 사랑과, 어떤 사랑이냐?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어, 네 맘대로 네가 원하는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타적인 사랑입니다. 상대방을, 남을 위한 이타적인 사랑, 예, 사랑과 인내와, 인내는 뭐냐면 고난을 견디는 능력을 말합니다. 인내와 온유, 온유는 온화하고 겸손한 것, 이것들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의로움과 올바른 것, 정의로운 것, 아닌 길은 쳐다도 보지 마. 아닌 길은 아무리 그곳이 부유하고 멋지고 화려하고 어, 보기 좋고 편안하고 안락하다고 하지라도 할지라도 아닌 거는 쳐다도 보지 마. 그러니까 의와 그리고 경건과 하나님의 기뻐하실 태도, 행동들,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 끝까지 믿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사랑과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한 헌신이죠. 이타적인 헌신, 그리고 인내와 지금 상황, 지금 너가 어, 당한 상황에서의 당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온유를. 우리 며느리가 둘째 아들이었는데요. 아이가 얼굴에 온유 써 있어요. 정말 온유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예, 온유 갓난인데도 써 있습니다. 온유 써 있습니다. 이 온유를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먼저 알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었던 선배로, 믿음의 선배로 명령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왜? 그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목적이 있어. 뭐냐면 영생을 취해야 되거든. 여러분, 영생은요, 영원한 생명, 영생은 우리가 죽어서 우리가 어, 저 천국에 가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갖는 소망만이 아닙니다. 영생은 바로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려야 돼요. 내가 지금 오늘 죽은 자인가? 내가 지금은 살아있는 자인가? 그것은 바로 뭐냐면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가? 나는 지금 오늘 기쁜가? 내 안에 지금 나는 오늘 감사한가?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다면 그것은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다는 건 뭐냐면 성령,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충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늘도 지금 나, 내 안에 내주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죽어서 가는 것만이 천국이 아니라, 어, 저희 선교전주에, 선교전주 우리 중부기도회 회장님이 김산수 회장님입니다. 작은 샘골 사랑의 교회, 정말 지역사회에서도 정말 선한 일 많이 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정말 저는 이분을, 어, 개인적으로 정말 정, 제가 한 번도 이런 표현 안 했지만, 어, 농사를 왜 짓냐? 선교하려고 농사 지어요. 콩을 왜 심냐? 선교하려고 콩 심는 거예요. 감자를 왜 심어? 선교하려고. 온 선교. 예, 이분은 선교입니다. 마음 안에 선교, 선교. 예, 그런데 이분이 지난, 지지난주 선교전주였구나. 익산의 주사랑교회에서, 예, 그때 선교전주 중보기도회 때 그랬어요. 음, 음, 갑자기 생각이 잊어버려서. 예, 영생, 예.
이 땅에서 천국을 못 이루면서 죽어서 천국 이루면 뭐합니까? 맞아요. 이게 답입니다. 여러분, 오늘 천국을 누려야 돼요. 오늘 내가 있는 곳에서, 예, 오늘 내가 있는 곳에서 바로 이 영생, 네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이유가, 목적이 바로 뭐냐면 영생을 취하기 위함이야. 하루하루 너의 목회가 영생을 이루기를 원한다. 이러면서 너희 교회가 영생을 이루기를 원한다. 너가 일하는 그 일터가, 너가 숨쉬는 그 가정이 영생을 이루기를 원한다. 영생을 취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이 영생이 있습니까? 지금 영원한 생명, 팔딱팔딱 뛰는 생명, 나에게 기쁨이, 나에게 감사가, 나에게 그 생동감이 있는가? 내 오늘 하루, 아, 죽고 싶어. 눈 안 떴으면 좋겠어. 내일이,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 이럴 때 우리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어, 내일 아침에 이거 해야지. 여러분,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정말 음, 기쁨과 감사가 충만할 것입니다. 이러면서 그 뒤에 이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고난을 다 받았지만 그가 잘 이겼잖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켰잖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거두는 그의 삶의 동기와 목적을 잘 이뤘잖아. 이러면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실 거야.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시니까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 만유의 주시, 만주의 주시잖아. 바로 뭐냐면 구약에서 말한 최고의 주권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표현인 것이죠. 예. 그러면서 부자들에 대한 추가 지침도 합니다. 여러분, 너 부자들한테 이렇게 해라. 너 부자들을 대할 때 이렇게 하거라. 어, 부자가, 도, 부자가 되려고 돈을 욕심내는 자들이 아니라요. 이미 부유한 자들에게입니다. 이미 부유한 자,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그들을 보면서 네가 마음을 높이지 말고 너 옆에 붙어서 뭐 교만해지지 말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에 너 욕심내지 말고, 그리고 모든 것을 후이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그리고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부유한 사람은, 지금 부를 가진 사람은 이런 일을 해야 되는 것이다. 이런 일을 하라고 부자들에게 재물 쓰는 법을 가르쳐라. 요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여러분, 그런데요, 나는 지금 부자인가, 나는 지금 가난한가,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부자는요, 선을 많이 행한대요. 부자는요, 선한 사업에 선한 사업을 많이 한대요. 부자는요, 나누어 주는 것을 좋아한대요. 부자는요, 너그러운 자래요. 보면. 여러분, 부자이십니까? 여러분, 부유한 자이십니까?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제가 저희 시어머니 생각했습니다. 예, 저희 시어머니는 부유한 자예요.
어, 당신은 부유한 자인지 몰라요. <laughs> 당신은 맨날 부족해. 나는 맨날 부족해. 아버님이 돈 안 줘. <laughs> 남편이 돈 안 줘. 예, 돈이 많이 있는데도 안 줘. 도대체 어, 저 돈 어디다 쓸지 모르겠어. 어머니 맨날 투덜대시거든요. <laughs> 돈 안 준다고. 그런 남편한테 돈 달라고 하는 거 자존심 상해. 왜? 당신이 벌어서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예. 그런데 부유한 자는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니라. 여러분, 여러분 부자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제 주위에 제가 사랑하는 자들은 다 부자인 거 있죠. 부자예요. 이 정말 이 부유한 자, 이 성경대로 행하는 자. 우리 올케도 부자요. 우리 언니 권사님도 부자요. 우리 어머니도 부자요. 예. 제 주위에 제가 사랑하는 자들. 우리 간사님도 부자요. 내 아들도 부자요. <laughs> 정말 나누어주기 좋아하고 선한 사업에 힘쓰고 선을 행하고 너그러운 자. 예, 여러분 이것이 부자라는 거, 여러분, 예, 이것이 부자입니다. 이러면서 예, 마지막에 에베소 교회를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럽니다. 예, 디모데전서 육 장, 디모데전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했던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이것들은 피하고 이것들은 너가 따라라. 그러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 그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을 하루하루 영원한 생명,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영원한 생명을 취하기 위해서다. 그러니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거라. 이러는 거죠. 그러면서 어, 주위에 있는 자들에게 부유한 자라면, 부유한 자라는 건 이런 사람이 부유한 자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어려운 시기를 잘 이기면서 어, 그의 생명, 그의 그, 어, 직분을, 그의 명령을, 그의 사명을 다 감당했듯이 너도 사명을, 사명을 잘 감당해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럽니다. 제가 오늘 말씀 보면서 이때가 생각났습니다. 음, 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제가 이 주년 저희 교회 이 주년 감사 예배 지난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 제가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 작은 일에 충성, 하나님이 저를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더욱더 큰 일을 맡기리라. 제가 이 말씀으로 울었습니다. 예. 어, 하나님이 꼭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어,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저는 제 이름이 김희영이거든요. 제 본명이.
그리고 저는 외국에서 루시라는 이름으로 살았습니다. 루시킴 하면 저를 다 알아요. 루시가 뜻이 뭐냐면 빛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빛. 하나님, 제가 가면, 어, 제가 가는 곳마다 저는 팔복 중에 하나님, 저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제가 우리 산상수훈 팔복 중에 제가 이 말씀을 붙잡고 있거든요. 뭐냐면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어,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니 이러거든요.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 저는 가는 곳곳마다 예수를 닮은 자가 되어, 예수를 닮은 자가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화평케 하는 분위기 메이커가 되고 싶어요. 즐겁고 재밌고 기분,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하나님 제가 찬양할 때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제가 가서 막 재밌게 얘기할 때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제가 기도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하나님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님 저는 세상에 빛이 되고 싶습니다. 이래서 제가 영어 이름을 루시로 지었습니다. 루시. 그래서 저는 루시킴, 저는 이 이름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이름으로 살고 싶었어요. 김제에 와서도, 이, 이 한국에 와서도. 그런데 목사 안수를 받을 무렵, 어, 하나님, 부모님이 주신 이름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반백살 살았습니다. 어, 이제 주님 앞에 부르심 받은 이 제 인생은 하나님, 제가 주님의 부르심 따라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란 이름이 생각났어요. 에스더란 이름이 얼마나 흔합니까? 막 김에스더, 이에스더, 황에스더, 뭐 별 에스더가 다 있어요. 저도 다 알아요. 그리고 저는 루시킴으로 살고 싶었단 말이에요. 어, 이름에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외국에서 제가 정말 자비량 선교로, 어, 교육 선교에 앞장서서 선교사를 돕는 선교였거든요. 어, 그런데 교육 사업을 하는 선교사들이었어요. 그렇게 도울 때 저는 루시킴으로 이름으로 정말 제가 자부심을 가지며 제 정체성으로 살고 있었는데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 흔하디 흔한 이름 에스더로. 그리고 에스더라는 뜻 자체가 자신이 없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laughs> 안 죽어. 맨날 까딱까딱 맨날 살아나. <laughs> 그런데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계속 고민했습니다. 계속 고민하고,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을 때 또 개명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마음은 있었지만 아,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그런데 목사 안수를 받-, 받으러 가기 전에 개명 신고서를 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요즘은 개명을 너무 많이 해서 확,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거기다 그냥 한 줄 적었어요. 저는, 어, 이제 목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더라는 이름으로 제 일에 맞게 살려고 합니다. 했어요.
그렇게 하고 그냥 뭐 복잡하니까 서류상 모든 게 복잡하니까 그냥 이름만 쓰면 되지 사람들은. 그리고 어느 목사님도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가짜 같았어요. 그러면 내가 가짜 같았어요. 뭐든지 이중으로 해야 되고 서류도 이중으로 해야 되고 외국 나가려면 또 막 내 본명을 해야 되고 본명은 내 통장은 이렇고 뭐 이런 거 가짜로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절차를 하나하나 밟는 게 어려, 어렵죠. 그런데요, 목사 안수를 받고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제가 십이월에 목사 안수 받았는데 일월 말에 저희 어머니가 어, 기침하고 열나다가 열로 고열로 코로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갑자기 삼 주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소천하고 어머니 장례를 다 치르고 이월 초에 집에 딱 들어왔는데 집 앞에 우편물이 와 있는데 예, 개명이 이제 여러, 어, 당신의 개명이 다 통과가 됐습니다. 예, 다 그 편지가 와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이름이 미운 이름도 계획적으로 아니란 말이에요, 보면. 그런데 왜 복잡하게 막 통장 받고 뭐 받고 뭐 받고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 뒤로. 아, 그런데 왜 이걸 해야 될까? 저는 음, 멋지게 보이고 이쁘게 보이고 그게 아니었어요. 아, 진짜 하나님이 하셨구나. 어, 내가 공부한 교단이 아닌 다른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것도 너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세상 사람들이 이 교단에서 해야 알아주고 이 교단에서 해야 어, 네가 크고 줄을 잘 서야 되고 너는 그렇게 해. 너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와 줄 수 없니? 그랬나 봐요. 그 하나님의 뜻을 지금도 잘 모르지만 그래서 어, 어머니를 보내고 딱 받은 그 편지에 김에스더 그 이름이 너무나 저에게는 하나님의 명령 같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laughs> 아, 하나님의 사람아, 에스더야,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도 선한 싸움 잘 싸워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네, 에스더 목사였습니다. <laughs>